안녕하세요. 어? 쩌원이 어디 갔지?
짠!
짜잔! <laughs> 숨어 있었네.
오늘은 오늘은 어 레고 만드는 거 해볼 건데 어 한번 슈퍼마리오랑 다 뜯어볼 거예요. 이번 첫 번째는 이거 먼저 뜯어볼게요. 잠깐만.
그거 뭐예요? 옆으로 조금 밀어주세요.
자,
오늘 어린이날이라고 아빠가 선물을 이렇게 많이 사가지고 왔어요.
자 여기 두고
이렇게 많이 사주면 안 되는데, 그치?
음, 사줘도 됐는데.
이 사은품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걸 샀다고 합니다.
<laughs> 이거 십만 원 써가지고 이거 가졌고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네, 그거 뭐예요?
응?
뭐예요, 그거 근데?
판다도 만들 수 있고 펭귄도 만들 수 있는 건데 내가 만들어 볼게.
아, 오! 판다네, 판다. 떨어졌다.
아, 떨어졌어 한 개.
응.
잠깐만요. 오, 나 짝퉁.
이거는 어디 보자.
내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펭귄하고 고래 다 같이 있는 것 같아요.
만들 수 있는데 제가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이, 빨리 해요. 자, 이게 사...
이거 만들다가는 몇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laughs> 몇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아빠 도와줘! 아빠 박사 도와줘!
만드는 거는 이따 하고 다른 거를 먼저 봅시다. 응.
아니, 이거 빨리 만들게요.
쩌원이 랜덤 박스에 뭐 들어있는지 먼저 보자. 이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찍으면은 끝나버려.
음, 그러면 이건 설명서는 이따가 한번 해볼게요.
알겠지? 응. 이거 한쪽에다 놓겠습니다. 네.
이제 우와, 뭐가 들어있는지 진짜 궁금하다.
이거 랜덤 박스에 뭐 들어있는지 봅시다. 이마트에서 이렇게 사니까 이거 줬대요. 근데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아직 모른다고 하네요.
랜덤.
응, 랜덤이라서.
아, 이게
근데 제법 커가지고 뭐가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
그런가?
응.
오! 잠깐만, 잠깐만. 왜 이렇게 많아?
어디 뭐, 뭐가 있어?
첫 번째,
첫 번째. 헉, 뭐야? 오.
두 번째.
약간 중장비 같은 거 나왔는데?
어, 이거, 이거.
포크레인인가?
여기, 바로,
지게차 같은 건가? 어. 두 번째.
지게차 같은데?
두 번째는 이거 약간 카레이서 느낌. 자동차 경주하는 애가 나왔어요.
이게 뭐야? 이거 뭔지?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뭐지?
이거 뭔지 모르겠다. 어, 어, 스, 어, 스티커도 줬다.
그냥, 그냥 이름표 같은 건데? 이거는 약간,
레고 스티커도 줬어요.
어우, 그러네.
왜 이렇게,
이건 비행기 탈 때 그 택인 것 같아요.
응?
수화물에다 다는 거.
어, 이거 뭐지?
이거는 놀이로 자란다 라고 써있는데,
응? 아우, 이거 뭐야? 잠깐만.
이건
자, 잠깐만요.
한번 뜯어볼게요. 응? 엄마, 이거 도시락이.
아, <laughs> 그게 컸구나. 이렇게 큰 여기다 레고 보관하는 보관함인 것 같아요.
우와!
앞뒤로 열리는 것 같아.
나 없었는데.
그치? 우와.
작은 거 보관하면 되겠다.
보관하는 이 통을 주네요.
와, 레고통.
괜찮네요. 음, 이렇게 많이 들어있네. 그래 괜찮네요. 생각보다 쏠쏠한 게 들어있었습니다.
아, 이거들을 보관해야 되겠다.
음, 스티커로 여기다가 꾸밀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아.
어, 꾸며볼까? 한번 꾸며볼게요. 오늘은 꾸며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꾸며볼 거예요. 오늘은 꾸며보는 시간 때문에 이거 한번 촬영한 거예요.
아니, 안 꾸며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지저분해질 것 같은데?
아, 꾸며. 이거 악어 붙여볼게.
거꾸로 붙여야지.
이렇게요?
여기, 여기가 레고가 이렇게 있으니까 악어를 얼굴을 이렇게 되게. 이렇게. 응.
아, 이렇게?
어디 봐봐. 어, 그렇게.
아, 어. 오, 이거 좋다.
바로 케이스를 지금 꾸미고 있습니다.
와, 이거 뭐지?
쩌원이 친구가.
잠깐만, 이거 보석, 와, 보석 하트네, 보석 하트.
하트. 응원봉처럼 생겼네. 그치?
와, 좋다. 이거 한번 뜯어볼게. 큰 거. 와, 스폰지카 같은 거 같은데, 이렇게 한번 해볼까?
마음대로 하세요.
음, 자, 어, 아니, 무슨 소리야.
어떻게 해도 지저분해질 것 같아요. <laughs>
피자! 피자 먹고 싶으니까 피자!
응. 뒤에다가 해도 되고 옆에다가 붙여도 돼요.
어, 어, 이쪽에다 붙여볼게요.
어, 밑에다 붙여도 되고. 응.
피자. 오, 이번엔 뭐 붙여볼까요? 이거 한번 해, 이거 한번 붙여볼까?
곰돌이. 이 곰돌이, 귀여운 곰돌이.
어, 돈, 돈! 잠깐만.
서원이가 좋아하는, 좋아하는 돈.
돈 생각나는데. 돈 주세요! 아, 돈을 경찰서.